십 미터 허들 결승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여섯 명의 선수들이 결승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참가 선수를 소개합니다.
선수들 한 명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 레인 신동민 광양시청,
이 레인 광양시청의 신동민 선수입니다.
삼 레인 김경태 안산시청,
삼 레인 안산시청의 김경태 선수입니다.
사 레인 황의찬 과천시청, 오 레인 박인호 화성시 체육회, 육 레인 최동희 예천군청,
사 레인 과천시청의 황의찬 선수입니다. 오 레인은 화성시 체육회 박인우 선수입니다. 육 레인은 예천군청 최동휘 선수가 나왔습니다.
칠 레인 김태윤 음성군청.
칠 레인은 음성군청의 김태윤 선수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여섯 명의 선수들이 레이스를 펼치겠습니다.
자, 육 레인의 예천군청의 최동희 선수는 아주 오랜만에 얼굴을 보네요.
네.
아주 잘생긴 얼굴이거든요.
하하하, 그렇군요.
이 선수는 우리나라 십 종 경기 챔피언입니다.
네.
근데 지난해, 어, 어깨를 수술을 했어요.
네.
어, 그렇기 때문에 다시 또 재개하는데 십 종은 열 종목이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지금 도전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허들에 도전하는 것 같고요.
네. 네.
자, 김경태 선수 삼 레인 안산시청 김경태 선수 올해 시즌에 네 개의 금메달을 갖고 있는 선수입니다. 자, 사 레인, 삼 레인, 삼 레인의 김경태 선수 주목해 보시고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백십 미터 허들 남자 일반부 결승 출발했습니다. 네, 첫 번째 허들 넘었고요. 두 번째 허들까지.
자, 김경태, 황희찬, 신동민.
자, 네. 자, 김경태 빠릅니다.
자, 김경태, 황희찬, 신동민.
김경태. 자, 김경태가 앞쪽으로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김경태, 황희찬, 신동민, 김경태 들어옵니다. 그리고 황희찬, 신동민 선수입니다.
오, 김경태 선수가 올해 시즌 베스트 기록을 수립을 합니다. 자, 종전 기록은 올해 시즌, 물론 최고 기록은 십삼 초 육인데, 십삼 초 육삼이 올해 시즌 베스트 기록인데, 지금 십삼 초 칠영 정도가 뛴 것으로 보아지는데, 십삼 초 칠이면은, 아, 육구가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지금 네, 십삼 초 육구를 뛰면서 일 위를 기록하는 김경태입니다.
아, 잘 뛰었네요.
자, 그리고 황의찬 선수가 십사 초 공팔을 기록하면서 이 위, 그리고 신동민 선수가 십사 초 이구를 기록하면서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네, 광양시청의 신동민 선수도 올해 시즌 기록을 많이 단축을 했고요.
네.
자, 앞에서 이렇게 일, 이, 삼 위를 달리고 있는 선수들은 기록이 다 좋아져요.
네.
뒤에 있는 선수들보다도요.
어. 네.
그 얘가 이제 신동민 선수죠.
네.
십사 초 사이가 십사 초 이대로 영 점 이 초 단축했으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세 명의 선수들이 결승선을 통과하면서 일, 이, 삼 위를 기록을 했고요. 백십 미터 허들 결승전 김경태 선수가 십삼 초 육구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네, 다음 경기 준비하고 있는 모습이고 계속해서 관중석의 선수들이 카메라를 향해서, 어, V를 날리고 있습니다. 자, 방금 전 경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스타트와 함께 이 세 선수가 앞쪽으로 빠르게 치고 나왔고요. 이 김경태와 황의찬 선수가 아, 첫 번째 허들 그리고 두 번째 허들부터 벌써 차이를 조금 벌리는 모습의 이 김경태 선수였습니다.
자, 김경태 선수는 세계적인 선수들보다 신장이 좀 작은 편이에요.
네. 네.
근데 워낙 허들을 기술을 넘는 동작이 좋다 보니까 이 십삼 초대를 지금 계속 유지를 하고 있는데,
어. 네.